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 이제 쿠키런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옥춘맛 쿠키가 드디어 신규 쿠키로 등장을 했어요. 이 친구 성능도 얼마나 좋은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옥춘맛 쿠키의 능력. 옥춘 주머니를 타고 날아다니는 동안 작은 옥춘사탕 젤리를 획득하면 큰 옥춘사탕을 터뜨릴 수 있다. 큰 옥춘사탕이 터지면 많은 양의 옥춘사탕 조각 젤리가 생성이 되고요. 마지막에 나타나는 큰 옥춘사탕에서는 더 많은 양의 옥춘사탕 조각 젤리가 생성된다. 근데 뭔가 체력이 좀 낮다? 체력 일단은 얘가 쿠키, 마법사탕, 펫이 체력 관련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근데 일단은 체력이 삼백도 안 돼요. 이어달리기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아. 이십팔 점 오 초마다 능력 변신을 하면은. 옥춘맛 쿠키의 마법사탕 능력. 평상시에 일정 시간마다 옥춘사탕 파티 아이템이 등장한다. 옥춘사탕 파티 아이템을 획득하면 전방에 옥춘사탕 조각 젤리가 생성된다. 옥춘사탕 조각 젤리가 요것도 포함인가요? 옥춘사탕 조각 젤리가 생성된다고 하는데 마법사탕도 옥춘사탕 조각 젤리라고 하잖아. 이게 마탕도 강하면은 변신 점수도 증가한다는 건가요? 그치, 뭐 이름이 똑같으니까 아마 맞겠지? 그치? 자, 축복도 한번 봅시다. 노란곰 점수 증가, 분홍곰 점수 증가, 모든 곰 점수 증가, 모든 젤리 점수 증가. 뭐 젤리를 많이 생성하는 느낌이 아니었기 때문에 모든 곰 젤리 아니면은 노란 곰 젤리, 요게 가장 어, 일 티어 축복일 것 같네요. 자, 일단 모든 곰이 나왔기 때문에 모든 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색동 주머니의 능력. 일정 시간마다 앞으로 나가 일정 범위 내에 젤리를 모두 흡입한다. 흡입하는 동안 일정 주기로 젤리 흡입 점수를 획득한다. 자, 십오 점 삼 초마다 젤리 흡입 점수가 이백이십만 점인데 이백이십만 점이 다섯 번 발동하기 때문에 천백만 점을 받는다고 보면 됩니다. 십오 점 삼 초마다. 자, 요렇게 일단 가보죠. 자, 오, 일단은 오, 오, 그냥 이게 능력이 제가 아래 있어도 다 빨려오는 거지? 오, 그냥 능력은 제가 봤을 때 그냥 멍 때리고 있어도 돼. 그 가만히 냅둬도 될 듯? 무지개 곰젤리 있으면 무지개 곰젤리를 먹는데 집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괜찮고, 야, 뭐야, 흡입하고 있어. 청소기 발동. 자, 약간 색동물 파티 같은 거는 직접 먹어줘야 되고요. 또 젤리 먹는 데는 얘가 이제 조합 보너스가 몰락말락떡도 조합 보너스고, 몰락말락떡도 오늘 버프를 먹었죠. 쿨 타임이 이 점 삼 초인가? 감소를 했기 때문에 어, 이게 얘랑 그냥 몰락말락떡 쓰면은 진짜 그냥 젤리 먹는 걱정 거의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알아서 다 먹어줘가지고. 자, 빠밤 빠빠빠. 자, 하드 모드도 하는데 하드 모드는 이제 스킨. 자, 얼마나 예쁩니까, 여러분들. 구름 따라 방랑법사. 약간 이제 법사 느낌이면은 허브나 이제 그 말차맛 쿠키 아니면 벚꽃 느낌의 그런 류의 스킨인가? 아마 여기서 두 번 더 변신할 것 같아요. 야, 쟤는 뭐야? 저거, 저, 저, 저 해태인가? 어, 그 친구를 타고 제가 강을 건너고 있네요. 야, 이거, 이거 뭐야? 아이, 미친! 아, 헤딩하는 거야? 헤딩! 그렇지!
일단은 그냥 무난하게, 어, 야, 마지막에 변신하면서 무금 먹기 좀 힘드네. 그래도 잠깐만, 이게 얘가 그래도 변신하면서 광속질주가 발동이 되네요. 오, 랜덤 챌린지에서 엄청난 능력이 나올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장애물 파괴를 좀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알아? 점프로 마무리! 이번 하드 모드는 되게 쉽네요. 그 장애물이 어렵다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젤리 먹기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관계도도 한번 봐야지. 그래, 일단 매작과 마을잔치에는 빠질 수 없는 쿠키옵니다 하면서 어, 호감이에요. 그리고 탐관오리가 아니라면 두려워할 필요가 있겠사옵니까? 어, 얘가 탐관오리 아니고 도둑놈인데? 따지고 보면은 의적이든 뭐든 도둑이잖아. 어? 도적한테 호감이 있네. 탐험가 동경하고 있어. 세상은 참으로 넓고 신비롭지 않사옵니까 하면서 어, 뭔가 막 경계, 라이벌 이런 거 없이 인성이 올바른 친구네. 그쵸? 자, 호감도 좀 채워줄게요. 자, 일반 젤리도 요런 느낌입니다. 일단은 이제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던 쿠키 테스트 시간을 가야겠죠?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엔진을 껴야 될 것 같은데 단거리라서 엔진 없이 일단 한번 달려보고, 어, 엔진 없이 되면 좋은 거니까. 그치? 그리고 안 된다면 엔진 끼고 다시 달려볼게요. 알겠죠? 자, 요렇게 한번 가보죠. 야, 야, 여기 두 줄로 먹네요. 이거 펫 때문에 코인이랑 부속금 두 줄로 먹네. 이거 일단은, 야, 뭐야, 무금도 먹네? 어, 펫이 무제금 젤리를 못 먹을 줄 알았거든요? 무금이 딸려왔어요. 모든 젤리가 딸려오나봐. 펫이 못 먹는 게 색동별 파티. 그쵸? 아까 색동별 파티를 못 먹었고, 네, 그 알파벳 젤리를 못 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좀 웬만한 거 다 먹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얘 진짜 예쁘다. 스킨이 좀 진짜 마음에 들어. 뭔가 딱 그 시각적인 효과로. 와, 진짜 얘 내 딸이다 이제 앞으로. <laughs> 어, 잠깐만. 대문약이 어딨죠? 대문약 어딨음? 대문약 어딨어? 여기 있어? 얘 엔진 끼면 이거 먹어질까? 아니면 그게 막변인가 방금? 말랑말랑떡 이때? 말랑말랑떡 발동할 때 낙사는 한 번째 해도 될 것 같아. 이 정도 체력대 막변하거든? 낙사를 두 번 시킬 수 있겠네? 낙사 두 번 시키는 게 거리는 더 늘 것 같긴 해 일단은. 알아? 점프. 아까랑 뭐 비슷한 데서 죽긴 했어요. 하나 둘 하면은 어 근데 뭐 낙사 한 번 더 한다고 여기서 점수가 막 몇천만 점이 증가하진 않을 것 같아요. 칠 점 구삼 이상은 나와야지 어, 십오 등 박제가 됩니다. 어, 근데 칠 점 팔도 안 나온다는 거는 조금 리스크가 좀 크겠죠. 궤도 같은 경우는 곰젤리 보물을 저 녹음 반지밖에 안 끼고 램프랑 이런 식으로 썼거든? 저 조합을 한번 해보자. 말랑말랑떡에 램프에다가 하나만 이렇게 한번 껴서 한번 꽃밭 맵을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
낙사 한 번만 하자. 낙사 한 번 더 해야 돼. 낙사 두 번 해야 돼. 얘는 마스터랜드 선달 쓸 거면 낙사 두 번이 가장 베스트인 것 같은데, 여기서 낙사 쏙 해주고, 자, 이렇게 막변 되게 여유 있어요. 막변을 낙사 두 번 해도 여유가 있어. 낙사 두 번 하는 게 가장 거리도 멀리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봐라, 점프. 선달 오억 점? 삼 점수 보물에다가 펫까지 깡점수잖아. 한 오억 중반대는 나와야 되는데 조금 약하긴 해요. 일단은 지금 아? 어 마지막 뭐 보물까지 먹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긴 한데 진짜 잘 나왔죠. 팔억 정도는 나올 것 같거든. 진짜 잘 나오면은. 제가 실수한 것도 있어서. 근데 이게 팔억이 나와도 박제는 안 됩니다. 슈가티어도 한번 해보죠. 슈가티어. 여기서는 또 좋을 수가 있어. 그래도. 자, 이렇게 낙살 두 번 해도 그냥 걸어가면서 막변이 돼요. 일단은 위로 올라가서 바락 점프. 지, 아, 야, 썼는데 아이씨, 완전 체력이 없긴 했는데 큰 차이는 안 날 거야. 근데 지금 여기서 내려 찍고, 야, 이거 여기도 내가 봤을 땐 다른 애들 팔억은 나올 것 같은데, 그쵸? 요 조합을 한번 달려볼게요. 아, 야, 뭐야. 아, 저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쏘리. 야, 이거 팔억 나온다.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어, 실수했는데 맵이 처음이라. 근데 이거 팔억 무조건 나오는데? 이십팔 초 오 초마다 능력 발동이거든요? 좀 이어달리기로 가능성이 좀 커요. 그래서 이어달리기 가능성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꽃밭 달려볼게요. 바락 좀. 어, 이거는 안 되겠다. 이거는 게이지가 거의 가득 찬 것처럼 보이는데 내가 봤을 때는 가시고기가 체력 감소가 십사 퍼센트가 느리잖아. 십사 퍼센트. 샤인 머스켓 펫이 십오 퍼센트가 느리잖아. 얘는 체감 속도가. 샤인 머스켓을 한번 써보자. 그치? 빠밤 빰빰. 야, 선달 점수가 엄청 세다. 이 친구는 오억 칠천이 나오는데? 야, 옥춘아 힘내라 이제. 야, 막변 되냐 제발? 여기서 땅굴바락 인정? 그리고 다음 발표 밟고 그 땅굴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체력 좀 더 있었네. 조금 더. 끝에서 이렇게 바락 점프하면은 이래도 안 돼? <laughs> 잠깐만. 빰빰빰. 지금 여기서 다는 거 보여? 체력이? 살짝 달지 여기서 체력. 바락 좀 대충 뛰어야 되나? 어, 되게 빡센데? 센티피드 느낌이 좀 확 나는 것 같아. 이게 심해군주는 절대 막변을 못 시킬 것 같아. 일단은 체력 일 퍼센트가 은근히 좀 크긴 해. 요 정도? 요 좀 대충 죽이긴 했거든? 이거 안 되나? 야! 야, 여기서 죽는데? 야, 이거 대충 뛰긴 했네. 근데 한 틱이 없어졌어. <laughs> 칼 타이밍을 조절을 하면은 뭐 막변을 시킬 수 있을 것 같거든? 실전에서는 좀 쓰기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리뷰니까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고요. 티어는 삼 티어 정도로 매기도록 할게요. 삼 티어는 약간 대체 쿠키 느낌으로 이제 좀 보고 있거든요, 제 티어는. 막 복귀했어. 지금 신규 유저야. 그러면 이제 쿠키들이 없잖아. 그럴 때 이제 옥춘이를 쓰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 이제 출시컵도 있고 하니까 어, 옥춘이부터 키우는 게 좋겠죠. 쿠키가 있으신 분들은 굳이 얘를 경기에서 쓸 필요는 없다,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옥춘맛 쿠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